안녕하세요. 오토인사이드 행복이 아빠입니다. 아, 오늘 만나볼 차량은 케이지엠의 토레스 하이브리드입니다. 케이지엠에서 새롭게 선보인 이 토레스의 하이브리드 버전인데요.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가솔린 모델이랑 외관상 크게 차이는 없어요. 뭐 휠 디자인이 바뀌었고 트렁크 lid 부분에 하이브리드 배지가 달리고, 아, 그 정도 차이지 크게 변한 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본네트를 열었는데 카바로 완전히 덮어놨습니다. 카바 때문에 육안상 이 엔진이라든가 모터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예 마감을 다 처리를 해버렸네요. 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케이지엠에서는 흡차음재를 많이 썼다고 하는데 이 후드 안쪽에도 있고 커버 안쪽에도 흡차음재를 사용을 했어요. 주행할 때 얼마나 소음이 차단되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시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트립 컴퓨터를 초기화를 시켰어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연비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중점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드라이브 모드는 컴포트로 맞춰놨고요. 그리고 공조는 오토 일 단계로 지금 설정을 해놨어요. 달려보니까 승차감 면에서 확실히 좋아졌다는 게 느껴집니다. 일 점 팔삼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무게감도 있어서 그런지 요철 부분, 노면이 고르지 못하는 부분을 지날 때도 승차감이 좋은 게 느껴져요. 제가 가장 궁금했던 거, 두 개의 심장이 서로 맞물리면서 어떠한 주행 질감을 또 보여줄지 그런 부분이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케이지엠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들어가 있는 이 powertrain은 BYD 거를 가지고 왔죠. 비와이디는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판매하는 회사인데 하이브리드는 없어요. 케이지엠과 기술 제휴를 통해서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맞는 이 powertrain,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를 했습니다. 직병렬 혼합 시스템인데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우리 지난번에 그랑콜레오스에서 맛봤던 그 하이브리드를 비슷하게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에서도 느낄 수가 있는데 피 원 모터 그리고 피 쓰리 모터가 있습니다. 구동에 관여하는 모터가 이제 피 쓰리 모터예요. 피 원 모터는 발전에 관여를 하는 거죠. 피 쓰리 모터는 출력이 백삼십 킬로와트예요. 어, 꽤 높은 고출력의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투싼이나 뭐 스포티지를 비교해보면 사십칠 점 칠 킬로와트라고 알고 있어요. 그 모터가 들어가 있고 그랑콜레오스가 백 킬로와트거든요. 근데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이제 백삼십 킬로와트 모터를 채택을 하면서 중저속 이 도심 구간에서는 이 경쾌하게 이 모터로 달리는 그 구간이 확실히 많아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가다서다를 하는데 이브이 모드로만 계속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내비게이션 이 화면인데 구동 모터고 여기 엔진이 보여집니다. 아래쪽에 배터리가 나오는데 지금 현재 배터리가 사십사 퍼센트가 보여지고 있어요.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는 그래픽이 나오고 있네요. 어제 오늘 고속도로로 한번 달려봤는데 고속에서 이브이 모드로 가는 건 아니지만 주행 상황에 따라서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도 이브이 모드로 주행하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었어요. 모터로만 가는 그 영역이 상당히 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는 조금 더 늘어난 그 배터리 용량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 전고가 시트 포지션이 다른 차에 비해서 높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시야 확보도 괜찮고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큼지막해서 옆에 후방 시야도 괜찮습니다. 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지금 아테나 이 점 영인데 반응이 살짝 느려요. 어, 차량 설정 같은 거 눌러보면은 좀 느리죠. 네, 살짝 좀 느린 감이 있어요. 뭐 가상 엔진음 타입도 있는데 뭐 일, 이로 변경하면서 할 수가 있는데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가상 엔진음 일이 좀 더 높은 그 음을 내주고 이가 조금 더 낮은데 크게 차이는 없고, 주행할 때는 어, 그 가상 엔진음 사운드가 크진 않아요. 저속에서 이 보행자들에게 이 차의 위치를 알려주는 용도로 이제 쓰이는 거죠. 어, 확실히 도심 주행에서는 powertrain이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어제 퇴근하면서 타보고 오늘 출근하면서 타봤는데 인상적인 거는 이브이 모드로 확실히 어, 모터로만 가는 그 구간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하게 어, 운행을 할 수 있었고 승차감이 괜찮아요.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타고 왔는데
아, 총 주행거리는 삼십사 점 오 킬로미터고요. 평균 시속은 이십구 킬로미터, 한 시간 십이 분 정도를 운행을 했고 평균 연비는 이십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습니다. 네, 이브이 모드로 칠십삼 퍼센트고요. 하이브리드 모드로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물론 뭐 출근 시간대라서 계속 가다서다를 반복을 하기도 하고 고속으로 달리기도 하고 구간이 좀 혼재되어 있었는데 뭐 이십 킬로미터면은 뭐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차가 뭐 부드럽고 좋습니다. 소음 부분 엔브이에이치도 상당히 잘 잡지 않았나. 무릎 에어백이 옵션입니다. 기본으로 넣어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네, 참고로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이 타이어가 세 종류입니다. 십칠 인치, 십팔 인치, 이십 인치 세 종류인데 이 차가 십팔 인치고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십칠 인치 휠을 끼면 뭐 연비가 더 좋아지겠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십 인치는 이거보다는 승차감 면에서 조금 손해를 볼 것 같고, 어, 십팔 인치면은 딱 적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케이지엠에서는 이 모터로만 주행하는 그 가용 범위가 도심에서는 구십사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발표를 하고 있거든요. 도심 주행에 맞춰서 이 차가, 아, 세팅이 되어 있다. 물리 버튼이 없어요. 공조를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뭐 이쪽에 공조가 있죠. 운행 중에 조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뭐 전방도 주시를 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있고 여기에도 있거든요. 공조가 있는데 내비 화면이 꺼져서 당황스럽죠. 공조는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차의 기본기는 좋아요. 하이브리드 시스템 너무 마음에 들고 각종 편의사양이라든가 아테나 이 점 영 적용되면서 기존에 불편했던 것들도 개선이 됐거든요. 손 봐야 될 때는 있는 것 같아요. 또 잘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디자인도.
문이라든가 여기에도 뭐 하이 글로시 카본 비슷하게 문양을 내서 하이 글로시로 전체 마감했고, 도어 트림 부분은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고급감은 떨어지지만 이런 부분을 통해서 비용 저감을 한 부분이 있겠죠. 대시보드 상당히 어, 다른 차에 비해서 푹신푹신한 편이에요. 이 실내 컬러는 브라운 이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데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브라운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브이 모드로 밀고 나가는 게 느낌이 좋아요. 굉장히 매끄럽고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기대 이상입니다. 구성을 잘 하시면 사천 밑으로도 나올 것 같거든요. 어, 경쟁사 대비해서 가격 경쟁력은 좀 있다 보여지고요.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배터리 이 부분은 십 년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준다고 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것 같고, 동시에 국내 소비자들에게 이제 비와이디라는 중국 업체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를 한 거잖아요. 신뢰감 확보 측면에서도 그런 부분을 고려한 결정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토레스 하이브리드를 시승을 해봤는데요. 어, 확실히 도심 주행에서 이브이 모드로만 가는 그 영역대가 많기 때문에 이 연비 면에서도 좋았고요. 정숙성 면에서도 꽤 괜찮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상품성이라든가 하이브리드 시스템 나무랄 데 없이 다 만족스러운 그런, 어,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케이지엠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응원하는 마음들도 생기고요. 어, 앞으로도 케이지엠에서 또 다양한 차량들 출시를 해주길 바라고요. 기대감도 확실히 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혹시라도 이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전국에 있는 케이지엠 대리점에서 시승을 한번 신청하셔서 한번 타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저는 지금까지 행복이 아빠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